우리 회사는 지난 십일월 육일부터 팔일까지 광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된 BIXPO 이공일구 전시회에 참가했습니다. 총 이백팔십이 개 업체, 이만 팔천여 명의 전력 전문가들이 참가한 이번 전시회에 우리 회사는 발전설비 감시진단 기술, 배전 지하시설물 통합관리 시스템, 지중 배전선로 감시 시스템, 차세대 케이디씨유, 전력 빅데이터 솔루션 등 오 종의 솔루션을 출품하며 전시회 관계자와 방문객들의 관심을 모았습니다. 전시회가 진행된 삼 일 동안 우리 회사 부스에는 국내 관람객들을 비롯한 베트남, 인도네시아, 태국 등 다수의 해외 관람객들이 방문했으며 특히 베트남의 이브엔 아이씨티, 미국의 지이, 인도네시아의 피제이씨아이, 태국의 피이에이 등 해외 바이어들과의 상담이 이루어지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전시회 마지막 날인 십일월 팔일에 진행된 국제 발명특허 대전에서 우리 회사는 스마트 그리드 기기 보안 인증 시스템을 출품한 가운데 우수한 보안성을 인정받으며 해외 발명협회 특별상을 수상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회사는 사 차 산업혁명 기술, 아이씨티 융복합 등 에너지 산업 발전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해 나갈 예정입니다.